4월 29일 목요일 새벽 예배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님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새벽 예배를 통하여서 그러한 은혜와 축복 베풀어 주옵소서. 말씀으로 만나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0장 21절에서 29절 말씀 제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현재 스코어 9대 0, 현재 스코어 9대 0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드디어 아홉 번째 흑암, 네, 흑암의 재앙이죠. 애굽 온 땅에 흑암이 덮이는, 그것도 3일 동안 그런 재앙입니다. 상대 전적을 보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하나님은 9전 무패 9승, 그죠? 9전 무패 9승. 바로는 9전 9패 무승. 그럽니다. 하나님은 100% 전승, 또 바로는 100% 9번 KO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KO패는 이제 10번째 재앙이죠. 완벽한 패배는.
9번 정도 이렇게 질 정도까지 몰랐을까요? 참 바로도 보면 답답한 그런 사람이면서 동시에 지도자입니다. 그렇죠. 그러잖아요. 이렇게 한두 번, 좀 더 많이 양보해서 서너 번, 뭐 네다섯 번, 요 정도 이렇게 재앙이 임하면 알 법도 한데, 바로는 9번 질 때까지 왜 이렇게 몰랐을까요? 몰랐을까요? 모르는 척 했을까요? 바로를 이렇게까지 끝까지 붙들고 있는 것은 무엇이었을까? 오늘 그런 내용 바로를 중심으로 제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도 한번 바로를 중심으로 잠깐 살짝 얘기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를 중심으로 바로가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었던 바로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하시는지 보겠습니다. 흑암이 덮칩니다. 여러분 캄캄한 데 한번 들어가 보셨습니까? 캄캄한 동굴. 보통 지금은 뭐 저녁 아무리 캄캄하다 해도 요새 보니까 한 5시 반 좀 되니까 조금 환해지더라고요. 밤 아무리 캄캄해져도 한 8시 반, 9시? 그래도 뭐 10시간, 9시간, 10시간 아무리 밤이, 그것도 뭐 우리 주변에 뭐 온갖 불빛들, 뭐 가로등들 이런저런 거 있어서 어둠도 아니죠. 얼마 전에 3월 달에, 지난달에 3월 둘째 주 수요일인가요? 셋째 주 수요일인가요? 한번 수요 예배 하는데 이 교회 동네, 이쪽 동네가 정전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만 정전됐더라고요. <laughs> 우리 교회 바로 뒷집, 옆집 이런 데는 뭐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불이 갑자기 비가 정말 많이 왔어요. 그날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수요예배 나오시는 분들. 깜깜하니까 이렇게 교회 본당 건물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으니까 그때 친교실에서 그 핸드폰 불빛 비추고 또 촛불, 전기 촛불 그거 비춰가면서 짤막하게 또 이렇게 담임 목사님 예배 인도하시고 한 20여 명 모여서 간략하게 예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 때 잠깐 한 두세 시간 그 정도였죠. 그런데도 좀 엄습한 분위기가 다가오더라고요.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3일이면 시간으로 따지면 72시간인데 여러분 72시간 동안 이렇게 전혀 불빛이 없는 곳에 여러분 계셔본 적 있습니까? 저는 한 번도 없습니다. 아마 그렇게까지 그런 경험 하신 분들 막 거의 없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한쪽 지역, 한쪽 땅, 히브리인들이 거주하고 있었던 고센 땅, 그 지역에는 또 환한 불빛이 들어왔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쪽은 내가 서 있는 곳은 컴컴한 칠흑 같은 어두움이 있는데 저 멀리 바라보니까 어떤 한쪽은 또 이게 환한 그런 대조적인 완전히 180도 다른 지역에서 살고 있다면 여러분 같으면 어떠한 기분, 어떠한 생각이 들 것 같습니까? 만약에 흑암 있는 곳에서 불빛 있는 곳을 바라본다면 정말로 동경의 대상, 유토피아 아닐까요? 야, 저기는 왜 불이 들어오지? 저기는 어떤 곳이지? 야, 저쪽에 가 살고 싶다. 우리나라는 왜 그러지? 왜 이런 재앙이 다가오지? 그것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아홉 번째까지. 그렇죠. 반면에 히브리인들이 거주했던 곳은 재앙도 흑암도 전혀 없었던, 하나님의 특별하게 보호하시는 또 거룩하게 구별하시는 그런 지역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오늘 본문이 이런 내용인데 바로는 왜 그랬을까요? 바로는 한 나라 애굽 왕의 지도자, 통치자, 최고의 권력자, 또 결정권자였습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지도자를 만난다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불행입니다. 그렇죠. 지도자도 불행이고 이 지도자가 다스리는 그런 국민들, 백성들도 어쩌면 불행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애굽의 사람들도 이미 뻔히 알고 있는데 계속되는 재앙, 거기에 우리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사람, 지도자, 리더라는 사람이 조금만 마음만 바꾸면, 백성들은 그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겠지만 조금만 마음만 바꾸면 우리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살 수 있을 텐데 왜 우리가 살고 있는 애굽 땅에는 왜 이렇게 재앙이 지금 계속 되는 걸까? 오랜 시간 동안. 이런 생각을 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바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음성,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도자의 자질입니다. 그래서 리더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 그러죠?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또 앞에서 일어나는 이런저런 현상들을 바라봤을 때, 아, 이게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하나님의 뜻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비록 여기에서 하나님과 바로의 그런 권력, 하나님과 바로의 그런 어떻게 대항하는, 대결하는 그런 모습이지만 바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바로와 같은 리더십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거죠. 특히 교회 공동체의 리더, 한 가정의 어떤 리더가 될 때, 또 한 모임의 리더가 될 때, 리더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또 하나님이 사인 주시는 것들을 금방금방 알아야 됩니다. 왜 리더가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지 못할까요? 성령으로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죠. 구약의 사무엘상에 보면 제사장, 그렇죠? 엘리와 같은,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해서 나중에는 비참하게 죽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바로형, 바로 유형, 바로 스타일과 같은 지도자는 분명히 큰 불행일 것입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내가 그런 지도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그런 리딩하시는 분들 늘 깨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에덴의 신앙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우린 분명히 함께 모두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 살펴볼 것, 바로는 왜 포기하지 못했을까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바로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바로와 같은 사람이 되란 말 아닙니다. 아홉 번째까지 재앙이 되면서 국가적으로 많은 재난과 손실을 가져왔습니다. 당했습니다. 그렇죠? 바로 왕에게 있어서의 바로를 뽑아준 국민들은 히브리인들이 아니라 애굽 사람들이었어요. 자기네 국민들이 지금 죽어나가는 상황입니다. 가축들이 죽고 재산이 피폐해지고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이런 거를 뻔히 보는 바로였는데, 그런 통치자였는데 왜 바로는 자기가 다스렸던 원래 자기가 통치했던 그런 국민들도 아닌 히브리 사람들, 그들을 왜 바로는 포기 못했을까요? 아니, 좀 더 쉽게 우리가 생각하면 그냥 히브리인들 포기하면 되잖아요. 히브리인들 그래 오케이, 한두 번 두세 번 재앙 당했을 때 그래 니네 가. 그러면 애굽의 평화도 왔고 애굽의 재앙도 없고 또 당대 최고의 애굽 왕 더 큰, 그렇죠? 그런 강대국으로 부상할 수 있었는데 왜 바로는 이렇게 아홉 번째까지의 재앙을 당하면서까지 어쩌면 소수민족이었던, 아무리 히브리 민족들이 많다고 해도 우리가 출애굽할 때 보통 한 200만 요 정도 잡잖아요. 200만 명이라고 해도 전체 애굽 나라의 국민 따지면 몇 대 몇일까요? 극히 미미한 퍼센테이지입니다. 그렇다면 뻔히 산술적으로 계산해 봤을 때 제가 한 나라의 통치자 왕이라면 저는 우리 국민들을 택하겠습니다. 그렇잖아요. 그 200만 명 조금 안 되는 사람들 그냥 내보내면 되는데 왜 바로는 그걸 포기 못해서 자기네 국가가 지금 위기에 처하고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욕심을 버리지 못했을까요? 히브리인들을 통해서 얻는 그런 바로의 그런 수입원, 그렇죠? 바로가 포기 못하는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가 이처럼 하나님의 진노를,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의 재앙을 아홉 번째까지 당하면서까지 놓지 못했던, 포기하지 않았던, 그리고 10번째 KO 펀치를 맞으면서 그때 만신창이가 되어서 그래 너네 가라, 너네 가라.
했던 바로와 같은 내 모습, 저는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바로와 같은 내 모습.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데 나의 삶을 통해서, 내 자녀의 삶을 통해서, 우리 가정, 내가 속한 공동체, 어떤 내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저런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눈으로 보고 깨닫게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바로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고 버리지 못하는 그러한 잘못된 고집들, 하나님 앞에 끝까지 줄다리기 하고 실갱이하는 그러한 것들 분명히 여러분도 있을 겁니다. 이 자리에 설교하는 저도 물론 있죠. 하나님 앞에 좀처럼 포기하지 못하는, 내려놓지 못하는 바로와 같은 이런 고집들, 그렇죠? 쓸데없는 고집들, 옹고집들, 언젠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와장창창 꺾으시는데, 하나님께서 부수어 가시는데 왜 모르냐는 거죠. 저는 오늘 설교 말씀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여타 다른 목사님들 하나님 중심으로, 히브리 백성들 중심으로, 구속사 중심으로 설교를 참 많이 합니다. 저는 그 반대쪽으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바로, 제가 바로가 되자는 건 아닙니다. 바로 편 아닙니다. 바로의 오늘 보여지는 모습 속에서 우리가 포기하지 못하는 것들, 내가 하나님 앞에 여전히 계속 얻어 터지고 두들겨 맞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려놓지 못하는 바로와 같은 이런 옹고집들, 여러분은 아실 겁니다. 심지어 부부, 아내한테, 남편한테, 또 누구한테도 말 못하지 못하는, 말하지 못했던 그러한 것들 다 있죠. 하나님 앞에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할 것들, 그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내려놓자는 겁니다. 또 첫 번째로 말씀드렸듯이 그러한 지도자, 내가 바로와 같은 그런 어리석은 지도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리딩하시는 분들이 늘 깨어서 들을 수 있는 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마음, 솔로몬이 구했듯이 그런 마음을 잘 듣고 온 성도를, 교회를 잘 이끌어 가시는 그런 리더 되시는 모든 분들, 특별히 어떠한 담임 목사님, 또 장로님 이런 분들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의 리더의 그룹되는 그런 분들, 그런 모든 분들이 늘 깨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그 다음에 우리 성도, 모든 성도들에게는 하나님 앞에 버리지 못하는 옹고집, 그런 것들을 잘 버려서 더 큰 하나님의 두들겨 맞음, 그런 것이 있기 전에 미리미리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또 회개하고 돌아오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이 아홉 번째 재앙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만져주심과 하나님의 은혜에 부어주심이 있기를, 이 하루의 그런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홉 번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바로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깨닫고 또 맡겨진 교회 공동체, 맡겨진 영혼들을 잘 리딩하는 그런 지도자가 되게 하시고, 그런 지도자가 차고 넘치는 우리 에덴의 신앙 공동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여전히 포기하지 못하고 버리지 못하는 그런 잘못된 옹고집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기쁜 마음으로 영적인 충만함과 채우심으로 돌아설 수 있는 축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하루 살아갈 때 그렇게 승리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루어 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